같은 반 다른 여자애 이름을 계속 언급을 하는 거예요.
음.
예를 들면은 DM을 하다가 여사친 이름이랑 비슷한 단어가 나오면은 "뭐?
네.
민지?" 이런 식으로 무슨 얘기만 하면 "민지? 아 민지 오랜만에 보고 싶다." 이러면서.
구독 좀 해줘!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반갑습니다. 그러면은 간단한 자기소개랑 사연 자세하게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제 고3 되는 여학생이고 지금 얘기에 나오는 친구들도 다 동갑이에요.
네.
이번에 같은 반이었어요.
네.
고2 때. 사실 고2 때 새 학기가 됐을 때는 제가 보기엔 이미지가 안 좋았던 남자 학생이 있었거든요. 같은 반에.
이미지가 왜 안 좋았어요?
이제 새 학기 되니까 반 배정표 이름 보면서 친구들한테 "어 얘가 누구지?" 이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그중에 같은 반이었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아 걔 별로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 가지고 선입견이 사실 생긴 거죠. 좋은 건 아닌데.
아, 아무튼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학생이면.
그쵸. 아 저희 학교가 막 그렇게 날라리가 많은 학교는 아닌데 그래도 뭔가 담배 피는 그런 남자 무리? 거기에 속해 있는 것 같아서 '좀 노는 애들인가?'
음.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생긴 것도 막 순한 인상은 아니에요. 그래서 좀 무섭기도 하고 듣기에는 '아 뭔가 너무 여미새다? 작년에 같은 반 친구들한테 여자 친구들한테 연락을 많이 했다.' 이렇게 들어서 '그냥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사실 1 학기까지만 해도 그냥 아무 관심도 없었고 그냥 같은 반 친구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희 반이 되게 화목해서 2 학기 때 엄청 재밌었거든요.
아, 네네. 네.
그러면서 다 같이 친해지면서 저도 걔랑 좀 더 친해지고 얘기도 좀 하고 그런 사이였어요. 이제 학기가 마무리하면서 반 애들끼리 단합을 한 거예요. 단합을 했는데 되게 의외인 모습들이 많더라고요.
그 친구한테?
뭔가 <laughs> 네, 그 친구한테.
네.
전 솔직히 되게 '잼민이? 되게 어린애 같다.' 그냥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랬는데 친구들끼리 어디를 놀러를 갔는데 약간 스포츠 활동하는 곳이었거든요. 사실 그러면 안 되는데 애들이 그걸 처음 해 보는 거여서 많이 우왕좌왕하면서 살짝 몰려다녔어요, 여러 명이.
음.
그러니까 이제 앞에 친구가 넘어졌는데 뒤에서 다 같이 "어어어." 이렇게 된 거예요.
네.
짱남은 살짝 뒤쪽에 있었는데 밀리면서 우왕좌왕하는데 그러다가 어떤 여자애랑 같이 넘어진 거예요.
음.
저희 반 친구가 아니라 그냥 거기 있던 다른 가족의 여자애가 넘어진 거예요, 같이 어린애였는데.
음. 음.
근데 사실 당연히 스포츠하고 그런 데니까 넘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거기 부모님이 엄청 화를 내신 거예요.
음.
그래서 그냥 짱남이 엄청 사과도 많이 하고 계속 죄송하다고 고개를 연신 숙이는데 거기 부모님이 살짝 이상했어요. "조심하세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여자의 몸은 왜 만져요?"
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들 약간 분위기도 얼고 당황해 있는데 그냥 그 친구는 기분 나쁜 티를 안 내고 "아 괜찮다고 가자. 이렇게 놀러 왔는데 잘 마무리하자." 이렇게 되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아 되게 의외의 모습이다.' 생각을 했어요.
그쵸.
약간 보통 그
본인은 좀 양아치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반항했을 것 같은 이미지였는데 그게 아니었고.
맞아요. 그래서 '아 이런 모습도 있네. 약간 어른스럽다.' 이런 생각도 했고 그냥 같이 놀다 보니까 의외의 모습들이 또 많고 의젓하고 생각도 깊은 느낌이어서 '반전인 모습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단합이 있고 나서 약간 저한테 연락이 계속 오는 거예요.
그전까지는 사실 연락을 안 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먼저 했어요, 연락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그렇긴 한데 사실은 제가 인스타가 본계가 있고 부계가 있는데 제가 부계가 좀 되게 재밌거든요. 그래서 완전 진짜 제가 찐친이라고 생각하면 초대해서 그냥 웃긴 모습 이런 거 일상을 공유를 하는데 거기에 그냥 그 짱남이 의외의 모습도 많고 방학 때 놀아보니까 괜찮은 애 같아서 "야, 너 내 부계 팔해."
네. 네.
이래서 제가 "내가 받아주겠다."
오, 테토, 네.
이렇게 해서 친해지자. 그쵸. 저 테토. 그러면서 뭔가 연락이 오고 간 것도 있는데 그래서 어쨌든 방학이 하고 나서 연락을 하는데 연락이 매일 와요, 지금.
어.
연락이 매일 오는데 사실은 저는 진짜 찐친이라고 생각해서 초대를 한 거니까 솔직히 좋아하는 친구한테는 약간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싶진 않잖아요.
어. 어. 네.
그래서 '얘랑 친해져야지.' 이러면서 초대를 한 거여서 그냥 그 사람 <laughs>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죠.
에이, 괜찮은 친구라고 생각했으면서. 에이,
괜찮은 남자라고는 그렇게 이성으로 보진 않았어요.
괜찮은 남자라고 생각했으면서.
괜찮은 사람.
네, 아무튼.
<laughs> 그냥 친해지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연락이 매일 오는데 뭔가 바로 좋아하진 않았으니까 연락을 이어갔죠.
음.
이어갔는데 이어갈수록 '어, 얘 왜 나한테 연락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어, 왜 맨날 연락을 해?' 왜냐면 걔가 공부를 하고 있어서 환경이 밥 먹을 때만 폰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그리고 밥 먹을 때 점심, 저녁 그리고 자기 전에 이렇게 하루에 4번 연락을 해요.
뭐, 아, 예, 예. 오,
그러니까 그때마다 그러니까 아닐 때도 있는 꼬박꼬박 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 하루에 연락이 2 번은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사실은 뭔가 처음에는 자기가 공부하는 걸 약간 알려주려고 "나 공부한다." <laughs>
자기 의젓하다. 자기 공부한다.
그쵸. 자기 의젓하다.
음.
제가 공부를 원래 안 하다가 정시 파이터 선언을 하면서 거기 들어간 거여 가지고 "나 7시에 일어났어.
음.
나 오늘 공부 12 시간 했어."
귀여운데?
그러면서 약간 자기 기록을 보여주는 느낌이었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뭔가 점점 일상 얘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 호감이 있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러면서 제가 마음속에 걸렸던 게 같은 반 다른 여자애 이름을 계속 언급을 하는 거예요.
음. 예를 들면?
예를 들면은 DM을 하다가 그냥 그 친구랑 제 친구 그냥 여사친 이름이랑 비슷한 단어가 나오면은 "뭐?
네.
민지?" 이런 식으로 이런 거 엄청 많았어요. 무슨 얘기만 하면 "민지? 아, 민지 오랜만에 보고 싶다." 이러면서 약간
남자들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아무튼, 네.
왜 그러는 거야. 그래서 "민지 너무 보고 싶다."
짜증나. 음.
이러면서 계속 그러는 거예요. 방금도 그랬어요. 걔가 이제 다음 날도 공부해야 되니까 "나 이제 잘게." 이러면서 "다들 잘 자." 이렇게 하면서 "민지도 잘 자." 이러면서 끼워 넣는 거예요.
아, 단톡?
아니요, 아니요. 그냥 저랑 연락하면서 개인DM인데 그러니까요.
잠깐 이해가 안 됐어. 그게 왜 나온 거지, 갑자기?
그런 식으로 그냥 뜬금없이 끼워 팔기를 하는 거예요.
음.
"다들 잘 자. 너도 잘 자고 민지도 잘 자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냥 1대1 톡방인데?
네. 1:1 DM인데 그래서 저도 그냥 '어, 나도 여잔데.' 그러면서 저도 그냥 괜히 같은 반 애들 이름 언급해서 "그래, 그래. 땡땡이도 잘 잤으면 좋겠고 누구도 잘 잤으면 좋겠네." 이렇게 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약간 그런 식으로 계속 언급을 해 가지고 제가 어느 날은 진지하게 물어봤거든요.
어.
약간 제가 진짜 '아, 나 얘 좋아하나?' 약간 이랬을 때쯤에 "너 민지 좋아해?" 이렇게 물어봤어요. 진심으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다.
응.
했는데 "아니, 이건 좋아하는 게 아니라 팬심이다." 이러는 거예요.
같은 반 친구를 하지 않았어요?
근데 같은 반 친구인데 그 민지라는 친구가 진짜 공부를 잘하고 이런 걸 떠나서 성격이나 태도나 약간 이런 게 올곧은 그런 느낌이긴 해요.
음.
저랑도 많이 친하거든요.
엄친딸 느낌이구나.
그쵸. 엄친딸인데 엄청 따뜻한 그런 느낌? 친구들 뭐 고민이나 위로 이런 것도 엄청 잘 들어주고 해 주고 솔직히 인기가 많은 막 인싸 그런 친구는 아니고 약간 조용한 친구인데 근데 친한 애들이랑은 엄청 친하고 약간 평판이 엄청 좋은 그런 친구란 말이에요.
어. 아.
근데 걔가 사람이 너무 괜찮아서 나는 걔를 이번에 알게 됐는데 그런 사람이 있는 게 너무 신기하고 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좋은 소식은 아니네. 약간 호감 느낌이네.
그쵸. 그래서 제가 "아니, 그러면은 진짜 가능성이 없어?" 이랬더니 "0%는 아니지." 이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호들갑을 떨었죠. <gasps> "와, 0% 아니래." 이런 식으로 오바를 했는데 그냥 걔가 "아니, 당연히 그렇지. 0%가 어딨어. 여자랑 남잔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포장하네.
그쵸. 아, 약간 애매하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생각했을 때 좋아해서 연락을 하는 거면은 다른 여자?
그런 얘기 안 하지.
그쵸.
그지.
근데 또 연락은 매일 하면서 같은 반 친구 여자애 언급은 하고 근데 막 걔가 뭐 "좋다. 예쁘다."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그냥 한 번씩 끼워 넣거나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예쁜 언니들 릴스 보내면서 "아, 개 예쁘다."
예. 어?
이런 거.
아, 최악인데? 최악.
최악이죠.
아무튼 그래서. 그럴 때 어떻게 반응했어요?
아, 그래 근데 저도 제가 뭐라 그래. "별론데?" 이럴 수는 없죠. 완전 예쁜데 카리나인데.
아, 어. <laughs>
그래서 "와, 예쁘다." 이러면서 그럼 저도 완전 개털털한 척 "야, 이 언니 하이라이트를 봐야 돼. 릴스보다 더 예뻐." <laughs> 아, 그랬죠. 근데 아, 그쵸.
너무 쿨하게 하고 있구나.
완전 쿨한 척 그렇게 지내다가 이렇게 된 지 한 2 주? 3주 정도 됐어요. 방학하자마자 이렇게 된 거니까. 했는데 그렇게 DM을 주고받다가 또 약간 비슷한 단어가 나와서 걔가 "뭐 민지?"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제가 사실 최근에 민지랑 밥을 먹기로 약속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갑자기 생각이 난 거예요. '아, 맞다.
응.
민지. 아, 나 민지랑 밥 먹기로 했는데 까먹을 뻔.' 이런 식으로 했어요.
응.
근데 걔가 "나도 가면 안 돼?" 이러는 거예요.
어? 근데 그 친구가 민지랑 연락을 하고 있어요?
뭐 민지랑 연락 절대 안 해요. 한 번도 안 했어요, 방학하고. 그래서 제가 그때 좋아하냐고 물어봤을 때도 "나는 오히려 좋아하면은 민지한테처럼 못하고 앞에서 못 나댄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응.
어쨌든 그렇게 했었고 "아, 맞다. 민지랑 밥 먹기로 했는데." 이렇게 하고 나서 "나도 가면 안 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싫어 뭐 이럴 수도 없고 그냥 저도 나름 얼굴 보면 한번 좋잖아요.
응.
방학이라 계속 못 만나고 있는데. 그래서 네, 없죠.
아, 둘이는 만난 적 없고?
그래서 "한번 물어볼게."
아.
이렇게 했어요. 민지한테 이제 물어보고 기다리는데 짱남이 계속 저한테 "민지 답장 왔어? 민지가 뭐래? 나 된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 기다려봐." <laughs> 이러고 민지 답장 기다렸죠. 근데 민지도 그냥 똘똘함하게 "어? 어, 상관없어." 이렇게 했죠. 그래서 "상관없대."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셋이 밥을 먹게 된 거죠. 근데 약간 좋아하는 근데 그쵸.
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죠, 결국에. 어제 먹었죠.
어, 네.
먹었는데 아, 저는 솔직히 약간 신경도 쓰이고 그랬는데 걔가 제 옆자리에 앉게 된 거예요. 걔가 골라서 옆자리에 앉고 그런 게 아니라 이모님이 앞접시를 그냥 세팅을 해 주셔 가지고 옆자리에 앉고 그랬는데 말이 되게 없더라고요.
응.
저랑 연락할 때는 말을 엄청 많이 했는데 만나니까 말수도 되게 적고 알바생인 줄 알았어요.
음,
저랑 저 친구 떠드는데 옆에서 그냥 고기 자르고 있고 엄청 조용히 하고 있었는데 그냥 자기는 지금 계속 아무랑도 말 안 하고 공부만 하니까 오랜만에 말을 하려니까 말이 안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그래?" 그러면서 그냥 속으로는 DM 할 땐 말 개 많았는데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니까.
그러려니 했어요. 왜냐면은 그 민지라는 친구도 "아 나도 작년에 그랬는데 너 그 연습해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어,
'아 그런가 보다. 나는 모르는 그런 게 있나 보다.' 생각을 했죠. 이제 밥을 먹고 디저트를 먹으러 갔는데 거기서는 또 말을 엄청 많이 했어요.
어. 좀 풀렸나 보네, 그래도.
네네. 약간 풀렸나 봐요. 걔가 약간 젠틀맨이거든요. 밥을 먹을 때도 자기가 뭐 물 따르고 고기 자르고 그런 거 다 하고.
그럼 여자 둘 사이에 껴있는데 그래야지 남자가.
<laughs> 아 그쵸. 아이 근데 안 그런 애들도 많아요.
아무튼.
이제 집에 갈 때 걔가 매너 있는 그런 애여 가지고 "여자는 무조건 집에 데려다 줘야 된다." 이런 게 있대요. 자기는 엄마한테 그렇게 배웠다고.
네네네.
근데 집이 그 짱남은 완전 반대쪽이고 저랑 민지라는 친구랑 같은 쪽으로 가고 거기서 저는 더 가야 돼요. 한 10 분, 20분 더 걸어가야 돼요, 민지 집에서.
좋다, 좋다, 좋다.
근데 그쵸.
그 조건이 좋다.
좋죠.
음,
좋은데 이제 짱남이 당연히 약간 그쪽으로 안 가고 저희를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그냥 떠봤죠.
음, 음.
"야 너 왜 안 가?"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짱남이 "아 아 아." 이러면서 약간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저한테 DM으로는 약간 나는 그렇게 응응응응 그렇게 했는데 민지가 그냥 거기서 "아 재밌나 보지."
남자는 데려다 준다! 막 이랬는데.
이렇게 한 거예요. "더 같이 있고 싶나 보지." 그래 가지고 짱남이 "아 맞아, 맞아." 이렇게 해 가지고 따라오는 거예요.
아, 좀 소심하네, 은근히.
아 약간? 약간 소심하긴 해요.
음,
<laughs> 그래서 이제 따라오는데 셋이서 엄청 잘 떠들면서 집에 갔어요. 그랬는데 이제 민지 집에 거의 다 와 가지고 민지를 이제 집에 들어가야 되고 짱남은 저랑 같이 가거나 아니면 돌아가거나 이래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민지는 아직 안 들어가고 그래도 저희 둘이 민지를 데려다주는 꼴이니까 "아 저기까지만 갈게." 이러면서 쪼끔 더 같이 걸어갔어요.
아, 민지가 눈치도 없이?
네 민지가. 그래서 이제 셋이 쪼끔 더 그쵸.
네.
<laughs> 근데 걔는 상상도 못했을 거긴 해요. <laughs> 그래서 이제 같이 가는데 이제 헤어질 위기가 되는데 되게 눈치를 살피더라고요.
아무튼.
그러니까 머릿속으로는 '데려다 줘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단둘이 가기에는 살짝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런 게 눈에 보였어요. 뭔가 눈을 계속 떼굴떼굴 저를 막 이렇게 번갈아서 쳐다보면서 아 이렇게 하는데 제가 "가자."
그래서 뭐라 말했어요?
이렇게 하려고 했거든요?
어,
근데 민지가 "잘 가." 이러는 거예요.
남자를 보냈어?
아니 그냥 다 저도 보내고 남자애도 보내고 그래서 "잘 가. 다들 조심히 들어가." 이렇게 해서 짱남도 "어 갈게."
음.
이렇게 하고 가고 민지도 들어가고 저도 이제 혼자 간 거죠. <sighs> 그래서 이런 사건이 있었는데 다 종합적으로 이게 무려 어제고 오늘도 연락이 왔고 아침에 연락하고 저녁에 연락하고 방금 자기 전에 1 시간 전에 연락하고.
아, 그게 이제 무려 어제고? 아, 음, 음. 아, 느낌이 좀 왔거든요?
네.
느낌이 왔는데, 일단은 그 민지랑 만남에 있어서 껴달라 그런 거는 민지를 보고 싶어서가 아니야.
네. 그럼 뭐지?
본인을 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저도 약간 그렇게 행복 회로를 돌리니까 나 보고 싶어서 오는 거 아니야?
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했는데 걔 말로는 계속 거기 재수학원에 관련 독서실에 있으니까 사람을 너무 만나고 싶다.
음.
말을 너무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게 다 핑계지.
핑계인가?
완전 핑계지. 누가 뭐, 아, 요즘 공부하느라 누구랑 말이라도 나누고 싶다 이런 사람이 어딨어, 공부하는데. 그럼 본인이랑 둘이 만나면 되는데, 근데 이제 민지 만남에 낀 건 뭐냐면 명분이야. 왜냐면 아까 전에도 둘이서 데려다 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쭈뼛쭈뼛 하다가 그냥 민지가 보내버리니까 갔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소심한 구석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본인이랑도 둘이 밥 먹고 놀고 하고 싶을 거야, 그 친구 너무너무. 근데 본인이랑 만날 명분이 없는 거야.
네.
갑자기 그냥 내가 밥 먹자 하기에는 본인 입장에서도 뭔가 명분이 없으니까 민지랑 밥 먹는다고? 야, 나도 껴줘! 이런 거고, 데려다 주는 거 뭐 엄마가 뭐 어쩌고저쩌고? 그냥 데려다 줄 계획 깔아놓는 거예요.
어, 그런가?
그리고 민지 얘기 자꾸 꺼내는 거는 조금 잘못된 방향이긴 한데, 사실 남자 여자가 연락하기에 있어서 가장 좋은 게 장난을 많이 치는 거라서, 사실 민지 얘기 아니어도 할 말 좀 있겠지만 중간중간 그런 얘기들을 꺼내야 또 장난 툭툭 치고, 너 민지 좋아해서 아니야 민지는 안 좋아하지 하면서, 사실 민지 말고 다른 재미난 장난거리가 있으면 더 베스트긴 한데, 그 친구가 좀 소심하기도 하고 이미 뭔가 둘만의 장난이 하나 생겼으니까 그걸 계속 밀고 가는 것 같은데, 그 친구가 일단
응. 아, 그런가? 근데 그거 말고도 연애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요.
음.
근데 뭔가 아, 연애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전 여친 얘기를 한다던가 갑자기 첫사랑 썰을 살짝 풀고 연애하고 싶다 연애하고 싶다 하면서 내가 누구한테 이래서 반했었는데 이런 얘기를 좀 하고 뭔가 연애를 하고 싶다는 것만 하면은 아 뭐지? 호감인가? 이렇게 했을 텐데 전 연애 얘기를 하니까 이건 또 뭔지 궁금합니다.
음. 아, 근데 일단 내가 볼 때는 호감이 있는 확률이 좀 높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서 갈리는 것 같아요. 그냥 진짜 눈치가 없는 사람일 수도 있고, 그냥 그런 거를 얘기해도 되는 그냥 그런 생각을 하는 친구도 있어.
음.
특히나 지금 고등학생이니까 이런 경험이 많이 없으면은 그냥 사실 뭐 전 애인 얘기나 이런 거를 진짜 아무렇지 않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모르겠어.
네.
솔직히 말하면 호감 없을 확률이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요? 저는 없을 확률도 많이 생각해 봤어요.
네. 호감 없을 확률이 없어. 지금 얘기하거나 하는 느낌을 봤을 때는 호감 없을 확률이 많이 없는데, 내가 볼 때는 그냥 그거밖에 없어. 그 친구가 그냥 서툰 것 같아.
그냥 서툰 것뿐인가? 아,
서툰 것 같아서 지금 본인이 얘기하는 거 딱 스타일 보니까 약간의 리더십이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저요?
네, 본인이 좀 시원시원한 스타일인 것 같아서 본인이 조금 조금씩 시원시원하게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음, 네. <laughs>
그 친구가 약간 소심한 친구라 이번에 뭐 어떤 영화 나왔는데 좋아하냐, 재밌을 것 같냐, 보러 가자, 뭐 이런 거 그냥 얘기하고.
근데 영화도 보긴 봤었어요. 단둘은 아니고 아바타를 종합할 때 봤는데 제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또 보고 싶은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짱남한테 "야, 영화 보러 갈래?" 이렇게 했어요.
음,
그 짱남도 같이 봤거든요. 같이 봤는데 "다시 보러 갈래?" 이거잖아요. "내가 살게 갈래?" 이렇게 했더니 "아 당연히 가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아직 누구 간다고 말도 안 했는데.
음.
그래서 "아, 오케이." 했는데 뭔가 다른 애도 부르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 가지고
다른 얘기도 부르자를 누가 했어?
그냥 제가 "다른 애 누구도 부를까?" 이렇게 했더니 걔가
그렇다니까 진짜.
근데 그럼 걔가 거절하겠냐고. 그 소심한 애가 불러 불러 하지.
아, 그런가? 아.
바보야.
그때는 저도 막 '아 얘가 좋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살짝 얘가 의외의 모습도 있던데 어떨까 하면서 약간 호감이었어 가지고 그냥 <unintelligible> 네.
그러니까 만약에 그 친구가 부담 느끼고 관심이 없었으면 영화 보자 했을 때 어? 둘이? 아니면 너 누구랑? 했지? 어? 사주면 무조건 가지. 이거는 100%야.
아.
100%야.
<laughs>
지금 본인이, 내가 볼 때 지금 본인도 좀 답답한데, 지금 본인은 희망 회로를 돌리는 게 아니라 지금 불행 회로를 돌리고 있어요. 지금 누가 봐도 호감인 느낌인데 지금 약간 근데 아닌 것 같은 게 아닌 것 같은 데가 너무 많아. 근데 들어보면 별거 아니고 심지어 본인이 먼저 친구 부르자 그랬고 당장 내일 연락해서 이번 주에 또 보자 그러세요, 둘이서.
뭐 아. 네. 어. <laughs>
그리고 막 그 친구가 쭈뼛쭈뼛대면 아니 너 말 많이 해봐야 된다며 둘이 보고 많이 얘기하자 해버리세요 그냥.
어떡해. <laughs>
어떡해. 거기서 안 나올 일 없습니다. 저 믿고 가세요 진짜로.
아, 제가 좀 이끌고 가야 되는.
아니야, 초반에만. 지금 그 사람도 긴가민가한 상태인 것 같은데 본인도 조금 이제 적극적으로 보여주면 그 남자도 돌진을 할 수도 있거든요.
네.
빨리 하세요.
아.
그 의젓한 모습 봤었잖아.
<laughs>
막 사과도 잘하고 의외인 모습도 많이 봤잖아.
의외의 모습도 많고 막 저한테 이게 어필한 건지 모르겠는데 막 "연애하고 싶다." 이런 얘기하면서 "나는 연애하면 완전 직진이야. 연애하면은 나는 여친한테 올인이야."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laughs> 근데 거기서 또 '어 왜 나는 헷갈리지? 나를 좋아하는 게 아닌가?'
아니야, 얘기했잖아. 여자친구한테 직진인 거지 썸 탈 때 직진인 건 아닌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확실하긴 해.
알겠습니다. 네.
썸 탈 때 직진이랑 연애할 때 직진이랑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난 남자친구로서 멋있는 사람이야를 또 은근히 어필한 거예요.
달라요? 음.
나름 어필한 거야 걔는. 지금 내가 볼 때
진짜 개소심하네. 이게 어플이야? 어필이야? <laughs>
지금 죄송한데 두 분 다 똑같거든요?
<laughs>
끼리끼리 만나가지고 아주 긴가민가해하고 그러면서 조심스러워하니까 지금 둘 다 표현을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당장 내일 호감 표시해도 받아줄 남자기 때문에.
네.
그리고 지금 얘기하면서 실실대는 게 진짜 좋아하네 그 남자를. 진짜 내가 다 설렌다.
제가 원래 요즘에
당장 내일 바로 만나자고 해보고 둘이서 무조건 잘 될 것 같거든요.
네. <laughs>
진짜로 이거는 내가 거의 한 90% 장담할 수 있어요.
알겠어요.
시간 더 지체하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둘이 빨리 보자고 하고 영화든 뭐 밥이든 컨텐츠를 만들어서라도 둘이서 보자고 하고 좋은 소식 방송에 들어와서 알려주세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잘 되면 들어올게요.
잘 안 되면 내 탓해도 되니까 나 욕하러 오세요 방송에.
잘 안 돼도 들어올게요.
알겠습니다. 잘 될 것 같아 진짜로.
네.
좋겠다 아주.
네. 감사해요.
어? 신나가지고 지금 잠도 못 자겠네.
하하.
그 의젓한 남자애 생각하면서.
<laughs>
알겠습니다. 잘 될 것 같으니까 파이팅 하고 진짜로 좋은 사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쁜 사랑하시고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해요.
네, 안녕.
김켄지 구독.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laughs> 구독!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여운 사랑하고 있고 초반에는 좀 어? 했는데 들어보니까 그냥 투박하고 서툰 남자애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친구도 서툴다 보니까 눈치가 좀 덜한 것도 있는 것 같아. 듣다 보니까. 근데 진짜 풋풋한 사랑의 교과서 느낌이에요. 자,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디스코드 고민 상담 너무 재밌는 사연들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디스코드 고민 사연은 가끔씩 공지해서 할 테니까 이런 사연이 있으면 같이 얘기하면서 또 풀어나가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최대한 시청자들이랑 같이 찾아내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또 많이 찾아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예쁜 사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들어온 친구들 다 잘 됐으면 좋겠다 진짜로. 아무튼 오늘 고민 상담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김켄지 구독!
구독!
Summersby 너가 맞자고 한 Summersby 온몸이 젖어 있어 정신이 반쯤 나가 있어.